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삼삼삼삼 임홍삼 유튜브 채널 방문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캐릭터는 겨울소녀 C세트 리뷰를 한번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겨울소녀는 오늘 출시한 캐릭터로서 이제 A, B, C가 있죠. A랑 B는 일반적인 그 카운터에서 나오는 거고요. 이 C세트는 컬렉션 북에도 없으면서 이제 영구제를 뽑아야지만 이제 얻을 수가 있어요. 영구제는 이제 보시면 삼백 일을 모아야 되거든요. 이렇게 카운터로 뽑아가지고 삼백 일을 모아야지 영구제를 고를 수가 있어요. C세트를. 약간 유니크하다고 할까요? 그리고 이제 카운터를 보시면 가격은 한 개에 천팔백 원, 오십 개에 칠만 이천 원. 그 다음에 이제 유니크가 백 일짜리가 떠요. 백 일짜리가. 그래서 운 좋으면은 예, 많이 쓰지 않고도 이제 영구제를 고를 수가 있겠죠. 예. 그러면 이제 리뷰를 진행하기에 앞서 세트 효과를 보시면 포켓 피스톨 트리, 이거는 이제 이글이란, 이글이랑 똑같죠? 예. 그 다음에 뿌띠 나이프 트리, 기칼은 아닌데 좀 다른 거. 그 다음 범키투 키트이죠. 그 다음 즉시 리스폰, 승리 포즈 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캐릭터 설명을 보시면 이제 경험치 삼십 퍼센트, 나를 죽인 적의 에이치피 확인, 타격 부위 피격자 에이치피, 관전자 표시, 발작 사운드 볼륨 조절, 타격 강화, 세트 효과 피하 식별 강화, 감정표현 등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바로 리뷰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자, 겨울소녀 C세트 예. 블루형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죠. 보시면 이제 이렇게 양말에 파란색 포인트가 들어가 있고요. 네.
한 놈 잡는다.
트렌디하네요. 네.
한 놈 잡는다.
외형도 이쁘게 뽑힌 것 같습니다.
한 놈 잡는다. 한 놈 잡는다. 이제 간다. 한 놈 잡는다. 한 놈 잡는다. 이제 간다. 한 놈 잡는다. 한 놈 잡는다. 한 놈 잡는다. 이제 간다. 한 놈 잡는다.
이제 간다.
그 다음 점프 사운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점프 사운드. 그 다음 낙하 사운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낙하 사운드. 그 다음 투척 사운드 들어보도록 할게요. 투척 사운드.
수류탄 투척! 수류탄 투척! 내가 얼마나 잘 던지나 봐봐. 수류탄 투척! 수류탄 투척! 내가 얼마나 잘 던지나 봐봐. 수류탄 투척! Fire in the hole! Fire in the hole!
그럼 이제 레드손 모양 보도록 하겠습니다. 레드손 모양. 자, 엠포를 들었을 때 이런 느낌. 음, 주황색 팔찌가 인상적이네요. 윈체, 크리스, 에이케이, 나구사, 엠 세븐, 파마스. 이, 이게 이번에 응모권으로 받을 수 있는 파마스 소음기네요. 소음기고 이제 마이건 기능이 있죠. 그다음 유에이알 네, 잘 봤고요. 그 다음 세트 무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트 무기 뿌띠 나이프, 트리스킨이죠.
First kill! 먼저
포켓 피스톨. 그 다음 이제 킬 사운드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킬 사운드는 이제 팔 킬이랑 일 킬, 팔 킬 먼저
Headshot! Double kill! Multi kill! Ultra kill! Great kill! Fantastic! 가세!
일 킬.
두고 봐. 다시 올 거니까. 지금 죽기 아까운데. 방심했어. 두고 봐. 다시 올 거니까. 지금 죽기 아까운데. 내가 다 이길 수 있었는데. 방심했어.
그 다음 이제 감정 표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정 표현은 두 가지 먼저. 일 번,
후! 예! 신난다! 예!
이 번. 감정표현 일 번이 재밌는 것 같죠? 다시 한번 볼게요. 일 번,
후! 예! 신난다! 예!
이 번. 감정표현 잘 만든 것 같은데요. 예, 반대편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겨울소녀 세트 레드 외형 보도록 할게요. 보시죠. C세트. 여기서 보시면 이제 양말이 한쪽만 언밸런스하게 이제 신겨져 있죠.
이제 간다.
예, 이게 포인트라고 할 수 있죠.
이제 간다.
예.
이제 간다.
C세트는 이제 영구제에서만 획득할 수 있고요.
한 놈 잡는다.
따로 뭐 쓰고 싶으면은 이제 영구제를 구매를 하시든가 아니면은 나중에 플리마켓에 풀리면 그때 구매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이제 간다. 한 놈 잡는다. 이제 간다. 한 놈 잡는다. 이제 간다. 이제 간다. 이제 간다. 이제 간다.
근데 이번 캐릭터 뭐 항상 그렇지만 외형을 좀 잘 뽑은 것 같죠. 옛날에 비해서 확실히
이제 간다. 한 놈 잡는다.
트렌드가 좀 달라지는 것 같아요, 캐릭터에.
이제 간다.
보시면 이제 눈썹 표현 이런 것들 괜찮죠?
한 놈 잡는다. 이제 간다.
여기, 여기, 여기까지 괜찮은데 이제 여기 옆모습 이 부분은 좀 살짝, 네.
이제 간다. 한 놈 잡는다.
여기 부분은 살짝 느낌이 아쉬, 아쉬운 느낌? 근데 뭐 그렇게까지, 근데 약간 느낌상 머리가 좀 작은 느낌 들지 않아요?
한 놈 잡는다.
기분상?
이제 간다.
근데 또 정면에서 보면 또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정면이 제일 이쁘네요, 보면.
이제 간다.
그죠? 여기도 괜찮긴 한데 개인적으로는 이제 이 정면샷, 정면이 아주 잘 나왔어요, 캐릭터가.
한 놈 잡는다.
그렇습니다. 그럼 블루 손 모양 보도록 하겠습니다. 블루 손 모양. 자, 엠포를 들었을 때 윈체, 크리스, 에이케이, 엠피세븐, 나구사, 하마스, 유에이알, 그럼 바로 이제 감정 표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정 표현은 두 가지. 먼저 일 번,
<laughs> 후! 예! 신난다! 예!
이 번. 그럼 이제 줌 인 사운드 들어보도록 할게요.
한 놈 잡는다. 한 놈 잡는다. 이제 간다.
예, 잘 들었고요. 그 다음 라디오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라디오.
얘들아, 다들 위치 정했지? 믿는다. 얼른 움직여. 너가 엄호해주면 이번 판 이길 것 같은데 어때? 콜? 야야야야, 도망쳐 도망쳐. 어쩐지 느낌이 쎄하더라. 아, 지원해줄 사람 없어? 다 해치워버릴 수 있는데. 여기서 대기 타고 있자. 기다리는 것도 다 전략이야. 내 실력 몰라? 걱정 말고 따라오라고. 어디 갈지 안 정했어? 아, 그럼 나랑 A 가자. B B B B, 아 빨리! 적군이다! 얘들아, 여기로 와봐. 어, 어, 누가 나 공격한다. 내가 너무 잘해서 그런가? 야야, 내 샷발 봤지? 어때? 나만 믿으라고 했잖아. 얘들아, 여기 안전한 것 같아. 잠깐 숨어 있을까? 좋아, 너만 믿고 간다. 책임져. 돌진한 다음에 싹 쓸어버리자. 응, 아니야, 싫어. 그렇게 안 할 거임. 방금 진짜 좋았어. 물론 나보다는 못하지만. <laughs> 다들 어디 있어? 내가 또 일 등으로 온 거야? 적들 오기 전에 지키고 있자. 우리가 여기 있는 거 모를걸? <laughs> 친구야, 좀 비켜줄래? 에이, 한 번 그럴 수도 있지. 나도 다음에 또 봐줄게. 조용히 좀 해. 아, 들키면 책임질 거야? 고마워. 어떡해. 나 지금 눈물 나려고 해. 너 지금 내가 싫어서 이러는 거야? 아, 그럼 말로 해. <laughs> Go go! Covering fire! Fall back! I need backup! Hold position! Follow me! A site! B site! Enemy spotted! Taking fire! Help! Enemy down! Area clear! Roger that! 오케이! Let's move out! Negative! Nice shot! Bomb site entry! Guard bomb site! Go away! I'm so sorry. Shut up. Thank you so much. I hate it. <laughs>
네, 그럼 삼 인칭 시점으로 감정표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겨울소녀 C세트 블루 감정표현 볼게요. 보시죠.
예! 신난다. 예!
어디야?
예! 신난다. 예!
어디야?
예, 그럼 반대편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겨울소녀 C세트 감정표현 볼게요. 보시죠.
예! 신난다. 예!
집중.
예! 신난다. 예!
어디야?
네, 이상으로 겨울소녀 C세트 리뷰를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어디야?
삼삼삼삼 뿅.
예! 신난다.
어디야?
예!